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주 팀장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신형 G80, 그 이전에 진짜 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G80인데 뭐 DH에서 넘어오면서 뭐 디자인은 똑같죠. 근데 오늘 이 차량은 지금 보이시는 그대로 다크 그레이 색깔인데 이 차량을 제가 조금 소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차량을 제가 3년 전에 고객님한테 팔았던 차량이에요. 근데 다시 제가 재매입을 해드린 건데 이 차량이 G80 2017년 9월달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99,000km, 99,800km, 뭐 그러니까 10만 킬로가 아직 안 됩니다. 근데 이 차량이 4륜이에요. 4륜의 럭셔리 등급 차량인데 지금 판매 금액이 2,050만 원이거든요. 휀다, 도어, 도어 이렇게 세 군데 단순 교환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뭐 그런 것도 싫다, 그냥 나는 교환이 없는 걸 찾으신다 그러면 이제 다른 영상을 봐주시면 되는데 차량이 진짜 겁나 조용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전 차주분께서 너무나 잘 관리를 하셨고 잘 타셨고 주행거리도 되게 10만 킬로 미만으로 2017년이니까 지금 벌써 따지면은 뭐 6년, 7년 됐잖아요. 근데 뭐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은 녀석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차량은 시운전을 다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안에 정숙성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분이 뭐 오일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하시면서 타셨던 것 같아요. 지금 다크 그레이 색깔이기 때문에 뭐 관리하기에도 좋고, 그리고 2,050만 원에 제네시스 G80을 탈 수 있다. 물론 그 밑에 가격들도 많아요. 뭐 16만 킬로, 15만 킬로, 뭐 1,800만 원, 1,900만 원 많이 있는데 이제 형님들께서 보셨을 때 딱 그래도 탈 수 있는 그런 좋은 금액대의 주행거리라면 굉장히 좋은 녀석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뭐 약간의 이제 붓터치 이런 부분들은 있습니다. 검정색 차량도 그렇지만 그런 부분들 조금 중고차니까 감안해 주시면 차량 상태 누가 보더라도 아, G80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또 뭐 2,700, 2,600만 원에 사기에는 지금 신형 G80들 가격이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이렇게 2천만 원 정도 선에서 10만 킬로 아래로 보신다 그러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G80을 2050만 원에 구입할 수 있다. 그것도 4륜 모델, 럭셔리 차량인데, 그렇다면 굉장히 좋은 금액대고 가성비가 참 넘친다 라고 말씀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타시기에 굉장히 뭐 그냥 무난하죠. 이제는 신형 G80이 너무나 좀 잘 나왔기 때문에 이 차량은 이제는 굉장히 무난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녀석이고, 차라리 그랜저를 살 바에는 저는 G80을 산 게 이 금액대는 좋은 것 같습니다. 휠 상태는 살짝 양쪽 사이드 쪽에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40에서 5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판 상태 이런데 뭐 붙어치는 적은 조금씩 있어요. 뭐 티가 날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외판 상태는 깨끗하다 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뒤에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이쪽 사이드 쪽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타이어 상태도 한 40% 정도 남아져 있고요. 이렇게 다크 그레이 색깔을 제가 조금 좋아하는 이유는 전반적으로 이제 겨울철이나 눈비가 왔을 때 이게 굉장히 관리하기가 좋아요. 그거는 이제 이 다크 그레이 색깔을 타보신 분들만 아실 수 있고, 검정색 차량을 관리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전반적으로 힘들다는 거, 검정색 차량은 이런 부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리어 범퍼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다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이 대형차답게 트렁크 공간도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골프백이 4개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하지만 4륜이라는 점 제가 말씀 올리도록 하고요. 뒤에 뭐 테일 램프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더라도 참 자세가 나오는 그런 녀석입니다. 그리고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그건 제가 보증합니다. 왜냐? 제가 시운전을 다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조용하다는 것도 제가 말씀 올리는 거고요. 도어 트림 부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죠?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실내 상태도 깔끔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항상 제가 있는 그대로 사실적으로 말씀을 올리고요. 이렇게 실내 1열 상태도 좋습니다. 어차피 1열 상태도 제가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지만 이 가죽 시트라든지 이런 것만 보더라도 아실 수가 있어요. 차량 상태는. 그리고 외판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깔끔한 상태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을 수는 있습니다. 휠 상태는 사이드 쪽에만 이렇게 다 스크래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항상 사실적으로 말씀드리고요. 전반적으로 G80을 2050만 원에 구입할 수 있다 그러면 그만큼 또 가성비 차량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모습 이어갈게요. 잠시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 그냥 되게 조용하게 걸려요. 네, 정말로 99,800km 탔는데 시동도 되게 조용하게 걸리고 정숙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전면 유리라든지 이런 대시보드 상태 깨끗하고요. 이쪽 도어 트림 부분이나 시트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그만큼 이분이 정말로 잘 타셨다라는 부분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리면 후방 카메라 화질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이런 부분들, 그리고 버튼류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고, 예, 무선 충전 가능한데 기종에 따라 안 될 수도 있고요. 차량 키 이렇게 하나 준비되어져 있고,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전부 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그래서 뭐 이게 2018년이 이제 옵션이 바뀌어요. 18년부터 이제 조금 달라지는데, 17년은 이제 이렇게 여기 옆에 보시면 보여드리면 이렇게 후측 반경부라든지 뭐 이런 게 없으니까 럭셔리 등급이라서 없는 거죠, 사실 그런 부분들. 하지만 4륜이라는 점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예, 핸들 상태 이런 부분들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데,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가 뭐 타보시면 압니다. 뭐 꼭 around view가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고, 뭐 메모리 시트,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옵션들은 뭐 거의 다 있으니까 크게 부족함은 없을 거라 사료는 됩니다. 항상 좋은 차량을 제가 올려드리고 가성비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내 차만 였을 차량은 정말로 제가 다 검수를 했기 때문에, 예, 믿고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